그러나 하나님이 실로 들으셨으며 내 기도 소리에 귀를 기울이셨도다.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가 내 기도를 물리치지 아니하시고 그의 인자하심을 내게서 거두지도 아니하셨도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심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이 새벽에 우리 기도를 통하여 이 나라 이민족 우리 가족 은혜의 불성곽으로 지키실 줄로 믿습니다. 말씀 나누기 전에 장례 광고 드리겠습니다. 홍성근 집사님 모친 되시고 허은숙 성도님 시모 되시는 정자 일목장 우리 김인분 권사님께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으셨습니다. 어제 전하셨고 오늘 오후 두 시에 연화장에서 위로 예배가 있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위로의 교제가 있으길 바랍니다. 그리고 아울러 정자 오목장의 이라현 집사님 모친 되시는 은방해 권사님도 어제 하나님 부르심 받으셨습니다. 이광복 집사님의 장모 되시고 우리 찬양대 오케스트라에서 섬기시는 귀한 가정이신데 군산에서 지금 위로 예배가 있습니다. 새벽 예배 직후에 여섯 시 삼십 분에 출발하게 됩니다. 많은 위로를 교제가, 교제를 나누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 십일월 이십구일자 매일 성경 큐티 본문입니다. 욥기 이십삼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 가운데 일 절부터 십 절까지 교독하시고 마지막 십칠 절 함께 보겠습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오늘도 내게 반항하는 마음과 근심이 있나니 내가 받는 재앙이 탄식보다 무거움이라. 내가 어찌하면 하나님을 발견하고 그의 처소에 나아가랴. 어찌하면 그 앞에서 내가 호소하며 변론할 말을 내 입에 지-, 내게 대답하시는 말씀을 내가 알며 내게 이르시는 것을 내가 깨달으랴. 그가 큰 권능을 가지시고 나와 더불어 다투시겠느냐. 아니로다. 도리어 내 말을 들으시리라. 거기서는 정직한 자가 그와 변론할 수 있은즉 내가 심판자에게서 영원히 벗어나리라. 그런데 내가 앞으로 가도 그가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아니하며 그가 왼쪽에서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그가 오른쪽으로 돌이키시나 배울 수 없구나. 그러나 내가 나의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십칠 절입니다. 이는 내가 두려워하는 것이 어둠 때문이나 흑암이 내 얼굴을 가렸기 때문이 아니로다. 아멘. 욥기에는 욥과 친구들이 나누었던 논쟁이 총 세 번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지난 일 차와 이 차 논쟁을 우리가 함께 이미 묵상을 했고, 일 차, 이 차 논쟁에서 그 논쟁을 주도했던 인물은 엘리바스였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삼 장인데 어제 본문 이십이 장에서 역시 엘리바스가 대화의 포문을 열면서 이 삼 차 논쟁이 시작이 되죠. 어제 엘리바스가 했던 주장의 핵심은 악은 하나님을 멀리하는 것이고 악인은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는 자라는 것입니다. 결국 욥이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았다는 뜻이죠. 그 엘리바스의 주장, 삼 차 논쟁의 포문을 여는 그 주장에 대해서 반박하는 내용이 오늘 욥기 이십삼 장 오늘의 본문입니다. 욥기 전체 흐름 가운데 볼 때 이 삼 차 논쟁이자 이제 마지막 논쟁이 시작이 되었지만 대화의 주제는 변함이 없고 대화의 진전은 전혀 나타나지 않아요. 똑같은 이야기가 계속 반복이 됩니다. 이 논쟁에서 사실상의 주도권을 가지고 있는 엘리바스는 세 번째 말이자 마지막 말인 앞, 말, 말을 지금 시작, 어제 본문에 시작했는데 지난 두 번의 논쟁의 흐름과 전혀 달라진 것이 없어요. 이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친구들의 주장에 대해서 욥이 반박했던 내용들이 그 친구들의 생각에 변화를 주지 못했다는 뜻이에요. 마찬가지입니다. 욥도 마찬가지예요. 세 친구들이 돌아가면서 욥의 인생에 대해 비평하고 욥의 신앙에 대해 판단하고 욥의 내면을 들여다보는 것처럼 세상 모든 지혜를 다 섭렵한 것처럼 그 친구들이 긴 시간에 걸쳐 조언을 했지만 욥도 역시 생각이 달라진 게 없어요. 친구들 말을 듣고 몰랐던 것을 깨닫거나 그의 신앙이나 생각이 달라진 것이 전혀 없었다는 뜻입니다. 욥과 친구들은 마치 기차의 평행선처럼 선로처럼 여전히 자기의 생각을 주장하고 있고 이것이 세 번째 논쟁에 오면서 더 그 양상이 심해지는 것을 보여줍니다. 각자 자기 말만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욥의 탄식이 오늘 본문에서도 이어져 갑니다. 삼 절 말씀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보겠습니다. 삼 절입니다. 내가 어찌하면 하나님을 발견하고 그의 처소에 나아가랴. 욥은 하나님의 처소에 나아가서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과 대면했으면 좋겠다라고 탄식합니다. 하나님 앞에 내가 섰으면 좋겠다. 자신의 고난에 대해서 세상은 여전히 차가운 시선을 보내고 있고 친구들은 여전히 나를 정죄하고 있고 그 모든 상황에 지칠 대로 지쳤기 때문에 어느 누구도 자신에 대해 공감해주지 않는 현실 속에서 차라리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면, 하나님 처소에 나아가서 하나님 만날 수 있다면 하나님이 나의 억울함을 풀어주시고 나의 죄가 없다는 사실을 온 천하에 입증해 주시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을 하는 것이죠. 칠 절 말씀에도 그런 생각이 이어져 가는데, 칠 절 보시면 칠 절에 거기서는 이란 말이 있죠. 거기서는, 거기가 어디일까요? 하나님 면전에, 하나님 처소, 전능자 앞에 서는 그 자리, 거기에 설 수 있다면 세상 법정이 나를 무, 무고한 나를 죄인으로 정죄하고 있지만 하늘 법정, 하나님의 법정에서는 자신의 의로움을 입증해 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간절한 마음이 이 말 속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거기서는 욥은 하나님 앞에서 성결하고 의롭게 살아온 인물이에요. 스스로 떳떳했습니다. 사람들은 잘못된 판단을 할 수 있죠. 사람들은 재판도 판결을 잘못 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정직하고 전능하신 심판주이시기 때문에 자신의 이 문제를 정확히 다 알고 계시고 바른 판단을 내려주실 것이라는 믿는 믿음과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삶에 대한 당당함, 이것이 욥이 고난을 이길 수 있는 원동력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그의 마음이 오늘 본문 십 절에서 절정을 이룹니다. 어쩌면 우리가 욥기에서 가장 잘 알고 있는 말씀 중에 하나인 이십삼 장 십 절 말씀 같이 보시죠. 십 절 시작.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아멘. 말씀 가운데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신다 고백하죠. 그 앞선 팔 절과 구 절을 보시면 하나님이 내 인생에 보이지 않는 그 욥의 탄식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마치 어릴 적에 숨바꼭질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일라 하는 것처럼 분명히 어디에 있는 술래가 있는데 찾지 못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분명히 계시는데 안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 내 기도 안 들으시는 것 같고 어딘가 꼭꼭 숨어 계시는 것 같은, 앞으로 가도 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않고 왼편에도 오른편에도 보이지 않는다. 그런 탄식이 팔 절과 구 절의 탄식이에요. 정말 하나님이 꼭 필요한 순간에 어디론가 멀리 떠나버리신 것처럼 느껴질 그럴 때가 있다는 거죠. 욥이 딱 그런 마음이에요. 하지만 여러분, 날이 흐린 날 하늘에 구름이 가득해서 해가 안 보여도, 여러분 해가 안 보인다고 해가 없는 것입니까? 구름에 가린 것뿐이죠. 해가 없는 것이 아니라 구름 뒤에는 여전히 밝은 태양이 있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느끼지 못하는 순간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죄의 구름, 욕망의 구름, 불신앙의 구름이 하나님을 가리고 있지만 그렇다고 하나님 안 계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구름 뒤에서 하늘에서 여전히 우리를 보고 계시는 것입니다. 욥은 하나님의 침묵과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보이는 현실 속에서도 하나님의 임재를 확신했고 하나님의 응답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고백하죠. 내가 가는 길을 하나님이 아신다. 하나님이 아신다. 이 아신다라는 히브리어가 감찰하신다, 보고 계신다는 뜻이에요. 다 보고 계신다. 하나님 다 보고 계신다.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다 보고 계시고, 세상 사람들이 너 의로운 척한 거 아니냐, 속으로는 뒤에서 다 죄짓고 있었던 거 아니냐, 그렇게 나를 정죄해도 하나님은 아신다. 자신이 잘못해서 심판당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감찰하시며 자신을 아시는 하나님에 의해 지금 정금처럼 단련되어가는 과정이라는 사실을 욥은 믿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 누구도 나를 인정하지 않고 세상 누구도 나를 알아주지 않지만 하나님이 알아주시면 되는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반대로 세상 사람들이 다 나를 알고 모두가 나를 다 인정해 주어도 하나님이 알아주지 않으시면 무슨 소용입니까? 아무 소용없는 거예요. 욥기를 묵상하다 보면 야, 욥이 참 얼마나 외로울까라는 생각도 하게 돼요. 정말 외로울 것 같아요. 세상에서 홀로 남아있는 것 같은 고독감과 싸우는 거예요. 혼자만의 싸움이에요. 외로운, 길고 외로운 싸움 혼자 싸우고 있는 것입니다. 이 싸움은 고독과의 싸움이요, 외로움과의 싸움이요, 자신과의 싸움이에요. 온 세상이 다 자신을 향해 손가락질하고 온 세상이 자신을 죄인으로 몰아세우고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나를 아신다. 그 믿음으로 그 어려운 시간들을 이겨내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저와 여러분에게 힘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세상살이가 얼마나 고독합니까? 여러분 얼마나 외로우세요? 목사도 때로 외로울 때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많은 사람들과 더불어 살아가지만 우리 핸드폰에, 제 핸드폰에도 저장되어 있는 번호가 뭐 수백, 거의 천 명에 가까워요. 그런데 여러분, 정말 어려울 때 전화할 사람 몇 명이에요? 진짜 힘들 때 불러서 같이 울 수 있는 사람 몇 명 있습니까? 세상 모두가 나에게서 등 돌리고 나를 비난할 때 진짜 내 편 몇 명 있습니까? 욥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 되기를 원해요. 십 절 말씀, 내가 가는 길 그가 아시나니. 여러분, 이 말씀 붙잡고 오늘 하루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는 그 믿음을 토대로, 하나님이 안 보이시는 것 같지만 그러나 저 구름 뒤에서 나를 지켜보신다는 그 믿음으로 끝까지 나를 떠나지 않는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가지고, 세상 모두가 나를 인정해 주지 않아도 하나님이 나를 알아주신다면, 알아주시면 된다는 믿음으로 그 고난을 이겨냈던 욥의 신앙이 저와 여러분의 신앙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두 가지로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첫 번째 기도할 제목, 주여 주님만을 의지하게 하옵소서. 주님만 의지하게 하옵소서. 여러분, 이것이 정말 놀라운 고백이에요. 세상 의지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이 말이 얼마나 어렵습니까? 우리가 늘 고백하고 기도하지만 조금만 어려운 일 당하면 사람에게 도움을 청하게 되어 있어요. 돈을 의지하게 되어 있어요. 나를 의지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신앙 내려놓고 내가 가는 길 하나님이 아신다.
여러분, 우리 인생길 우리도 모르지만 하나님은 아시는 거예요. 한치 앞을 우리는 모르지만 하나님은 아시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 믿는 믿음으로 이 새벽에 우리는 기도를, 기도의 단을 쌓고 있는 것입니다. 주여, 오늘 기도 시간을 통하여 주님만을 더욱 의지하는 기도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두 번째 기도 제목, 주여 순금 같은 믿음을 주옵소서. 믿음 생활 하다 보면 우리 신앙에 불순물들이 있다는 것을 알게 돼요. 고난을 통해 불순물을 제거하시는 것입니다. 욥의 긴 고난의 시간들은 욥을 더욱 정결하게 하는 하나님의 단련의 시간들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제목들, 우리를 잠 못 들게 하는 걱정들 하나님께 다 맡기고 주여 정금 같은 믿음, 순금 같은 믿음으로 정결케 하여 주옵소서 기도할 때 주님께서 우리를 만나주시고 새롭게 하실 줄로 믿고 이 제목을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두 가지 기도 제목입니다. 주님만을 의지하게 하옵소서, 순금 같은 믿음을 주옵소서. 함께 기도하실 때 주여 은혜를 주옵소서 두 번 부르짖고 받은 말씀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은혜를 주옵소서. 주여 은혜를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여 욥기 이십삼 장 말씀 묵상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고백했던 그 욥의 고백을 품고 이 새벽에 주 앞에 나아갑니다. 내가 앞으로 가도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않으시며 왼쪽에서 일하시나 만날 수 없고 오른쪽으로 돌이키나 배울 수가 없구나. 마치 내 인생 하나님 안 계신 것처럼 여겨질 순간이 있습니다. 욥은 그 긴 고난의 시간을 홀로 기도로 무릎으로 신앙으로 견뎌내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신앙의 중심에 이 고백이 있습니다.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신다. 내가 가는 길을 하나님 다 보고 계신다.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하나님 보고 계시고, 내가 지금 이 고난 앞에서 어떤 마음인지 하나님이 다 보고 계시고, 나의 앞으로 인생길을 나도, 나도 모르지만 하나님은 아신다. 이 믿음으로 이 모든 시간들을 넉넉히 이겨내는 우리 모두가 되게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그 모든 과정을 통하여 우리 신앙이 정금같이 되어지는, 성결해지는, 우리 신앙의 모든 불순물들이 제거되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앞에 성결한 심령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잠 못 들게 하는 모든 염려도 다 주께 맡기고 하나님 앞에 성결한 믿음으로 주 앞에 나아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아름다운 기도의 시간 될 수 있도록 주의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옵소서. 자비로우신 아버지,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 주시고 호흡 주시고 믿음 주셔서 기도의 전에 나와 새벽 제단 쌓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기도에 제물되는 심정으로 주 앞에 나아갑니다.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이 나라 지키시고 이 민족 지키시고 한국교회 지키시고 수원북부교회 지키시고 선교사님들 지키시고 우리의 가정들을 지켜보하여 주옵소서. 새벽마다 욥기 말씀 묵상합니다. 이 긴 싸움과 긴 고난의 시간을 욥은 홀로 믿음으로 하나님 말씀 붙잡고 이 신앙을, 이 고난들을 견뎌내고 있습니다. 그 얼마나 외로웠겠습니까? 홀로 세상과 싸우고 있습니다. 아버지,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오직 그가 아시나니, 이 믿음 하나를 가지고 이 시간들을 이겨내고 있습니다. 그의 믿음이 우리의 믿음 되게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어려운 일을 당하면 사람에게 도움 청하고, 어려운 일 당하면 내 자신을 믿고 또 돈을 믿는 것이 우리의 마음입니다. 그 믿음 다 내려놓고 오직 하나님만 신뢰하는 믿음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 주님만을 더 의지하는 기도의 사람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이 기도를 통하여 순금 같은 믿음으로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우리의 신앙의 불순물들이 제거되고 정결한 믿음으로 주 앞에 나아가는 이 새벽 되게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치신 기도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목양과 양육을 위해 합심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 목장 사역의 기름 부으사 목장에 속한 모든 가정들의 기도 제목이 응답되는 은혜를 주옵소서. 아멘. 목장이 작은 교회입니다. 작은 교회마다 은혜를 주옵소서. 둘, 목자반을 통해 모든 목자들이 말씀으로 하나 되게 하시고 목양의 사각지대가 없게 하옵소서. 아멘. 셋, 하반기 모든 양육 과정이 은혜 가운데 마치게 하사 말씀 위에 견고히 세워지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아멘. 이제 금주간에 다음 주까지 모든 양육 과정들이 다 종강이 되는데 은혜 가운데 잘 마치게 하시옵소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 슬픔을 당한 가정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원로 목사님 건강을 위해 기도하시고 또 개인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귀가하시겠습니다. 주여 은혜를 주옵소서. 두 번 부르짖고 기도의 자리에 나가겠습니다. 주여 은혜를 주옵소서. 주여 은혜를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든 목장과 목양과 또 양육을 위해 간절함으로 기도합니다. 우리 수원북부교회 오십이 개 목장들이 또 한 학기 동안 열심히 모여서 또 함께 말씀 나누고 교제하고 서로를 돌아보고 서로를 위로하고 격려하는 시간들을 가졌습니다. 아버지, 이제 목장들이 모임들을 종강하고 양육 과정들을 종강하는 그 계절이 되었습니다. 은혜 가운데 잘 모임들을 마치게 하여 주시고 서로 나누었던 모든 교제와 모든 기도의 제목들 가운데 주께서 큰 은혜 가운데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작은 목장이 우리 교회입니다. 목장에서 하나님 예배하고 하나님 말씀 나누고 서로 기도하고 전도하고 서로 양육의 말씀들을 나누는 모든 시간 가운데 우리 목장들이 든든히 세워져 가는 것이고 교회가 든든히 세워져 가는 줄로 알아. 우리 목자님들 진액을 쏟아 수고하는 가운데 있사오니 아버지 그 수고를 주님 하시고 베풀 만한 은혜와 자비를 베풀어 주옵소서. 양육의 모든 것도 주께서 은혜 가운데 자주 말씀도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슬픔을 당한 가정들이 있습니다. 고 김인분 권사님, 주께서 아버지 하나님 품에 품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홍성근 집사님, 허우석 성도님, 이 가정을 그래서 위로하여 주옵소서. 우리 은방현 권사님도 이라연 집사님 모친 되시는데 이 가정 아버지 슬픔을 당하였습니다. 아버지 우리 교회 성도들의 위로 가운데, 하나님의 위로 가운데 어려운 시간들을 잘 이겨내고 모든 장래의 절차 가운데 주께서 은혜 가운데 함께하여 주옵소서. 우리 원로 목사님 건강 붙잡아 주시고 속히 회복되게 하시고 아버지 교회 기도 가운데 건강을 회복하시고 우리 다시 한번 강단에서 말씀 증거하시고 받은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여 은혜를 주옵소서.